변호사 수임은 단순히 법률 대리를 맡기는 것이 아니라 사건의 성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. 법률적 분쟁이 발생했을 때 초기 대응이 핵심이므로 적절한 변호사를 신중하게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사건의 성격을 명확히 분석한 후 해당 분야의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를 찾는 것이 바람직하며, 단순히 유명세만을 고려하기보다는 실질적인 사건 해결 능력을 평가해야 합니다. 변호사와의 첫 상담에서는 사건의 개요를 정확히 전달하고 현실적인 해결 방향과 예상되는 법적 절차를 충분히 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또한 수임료 구조를 명확히 파악하여 착수금, 성공보수, 기타 비용 등을 사전에 조율해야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를 수임한 후에는 전략적인 대응이 필수적이며 변호사와의 원활한 소통을 유지하여 사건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. 특히 형사사건의 경우 초기 진술이 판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변호사의 조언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민사사건